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깔색입니다. 오늘은 SP 미도리마가 일본 서버에 출시를 해서 재능이랑 특성 그리고 잠재, 각성, 훈련장에서 써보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스킬부터 보도록 합시다. 요런 식으로 공을 가지고 있을 때 드리블이 일단 가능하고요. 이렇게 catch and shoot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파생기가 굉장히 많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그냥 back step, 마크키를 누르면 back step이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 캐릭은 block은 아니고 방해가 가능한 캐릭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궁극기인데요. 일단 개구리. 개구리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 개구리는 이 방저, 그러니까 부채꼴 있잖아요. 부채꼴 범위가 일 미터 줄어드는 거고, 너구리 같은 경우는 삼 점 명중을 했을 때 바닥에 장판이 생기고, 요거는 이따가 아주 자세히 볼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삼 점 명중이 오 퍼센트 증가하고요. area 그 너구리 그 장판 같은 경우는 세 개까지, 예, 기본 세 개까지 깔립니다. 요거는 나중에 각성으로 바뀌긴 하는데, 아, 재능으로 바뀌나? 예, 그리고 그 백곰이랑 흑곰이 있어요. 백곰 같은 경우는 슛 스킬 모션이 빨라집니다. 예, 슛을 빨리 쏴요. 요거, 요게 백곰이죠. 지금 나오는 거. 요게 좀 더 슛을 빨리 쏘기 때문에 방해나 block하기가 힘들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흑곰, 이것도 곰이더라고요. 흑곰인데 요게 이제 앵클을 상대한테 걸면 노마크 처리가 돼요. 그래서 block을 무조건 쳐야 되는 상황이 오고요. 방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리 같은 경우가 발동 반경, 그러니까 한계 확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리는 좀 더 멀리서 슛을 쏠 수가 있습니다. 요게 기본이고 강화가 됩니다, 참고로. 그래서 재능 일단 드리블 쪽부터 보도록 할게요. 한 번, 두 번 할 수 있고요. 앵클 확률 오 퍼센트까지. 그리고 새로운 모션, 예, 슛 하는 척 하자마자 연동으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고, 요거는 그렇게 많이 안 쓸 것 같긴 한데 요거에 대해서도 앵클 브레이크 오퍼 있고요. 드리블 슛, 드리블 슛 있습니다. 요건 참고로 삼 점 라인에서밖에 안 되고 미들 라인에서는 안 돼요. 그냥 얘는 무조건 삼 점밖에 못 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삼 점 명중이 저걸 했을 때 오 퍼센트고요. 자, 이제 캐치 갑니다. 스킬 사용 범위 오, 아, 영 점 오고, 요거 방저 오 퍼센트고, 달려가면서 슛, 노마크 명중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러닝이랑 상관없이 그냥이에요. 그냥 저 이 모든 슛 자체가 이렇다는 거고, 예, 요게 좀 짜증나기 시작하죠. 이제 그냥 제자리에서 쏘는데 요렇게도 한 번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블락을 떴을 때 이게 제자리에서 두 번 가기 때문에 요런 건데, 또 옆으로 드리블도 돼요. 이게 제자리 슛도 되고요. 제가 알기로 이게 제자리 슛도 되고 백스텝 슛도 되거든요. 연속으로. 요거 이따 연습장에서 아주 사기적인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간 다음에 한 번 두 번 또 할 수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뒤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쏘냐, 쏘는 척하고 제자리 쏘냐, 쏘는 척하고 뒤로 쏘냐, 쏘는, 쏘는 척하고 <laughs> 왼쪽 가냐, 그러고 나서 또 드리블 치냐, 아주 아주 많기 때문에 꽤 좋더라고요, 이 캐릭. 자, 스킬 사용 범위 영 점 오입니다. 백스터, backstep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미들에서 쏘는 건데 요거는 backstep 거리가 늘어난다 이 소리입니다. 거리가 뒤로 더 멀리 간다 이 소리고, 삼 점 명중 오 퍼센트입니다. 백스텝 슛 할 때. 앵클 브레이크 능력이 백스텝 슛을 할 때 상대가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일정 확률로. 그게 오 퍼센트 늘려주는 거 배우시면 되고, 신모션 드리블 하다가 백스텝, 요거 거의 필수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진짜 파생이 많아지는 거고, 어, 이 드리블 한 다음 백스텝에 방저 오 퍼센트가 달려있고요. 일단 요거는 방저입니다. 방저 마크인데 방저가 아니고 방해죠. 오프볼 이동 속도가 영 점 오입니다. 마크 누르고 있을 때 어, 빠른 속도로 마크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요거는 모션이 바뀌는 것 같, 바뀌는 것 같아요. 밀착 마크라고 돼 있고요. 앞뒤로 움직일 때 이동 속도 안 느려지는 거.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안 느려진다, 안 느려진다기보다 이게 원래 앞뒤로 가면은 저 마크가 풀리는, 풀리나 그런데 이게 아마 사쿠라이 료에도 있어요. 그래서 마크 누른 상태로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 앵클 브레이크 안 당할 확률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가고, 요게 이제 마크하고 있는 상대한테 방해율을 높여주는 거고요. 방해율을 오 퍼센트 또 늘려주고, <clears throat> 이게 넘어졌을 때 방해를 세게 넣을 수 있는 거죠. 원래는 방해가 글자도 안 뜰 정도로 약방이 걸리거든요. 약한 방해. 근데 요게 일반적인 그 방해를 걸 수가 있다는데 이게 확률이라서 발동률을 이십 퍼센트까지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앵클 당했을 때 한정 끝까지 방해를 넣는다, 요런 거고요. 이제 궁극기를 볼 건데 여기서부터 이제 굉장히 좋아집니다. 자, 이중 점인데 점을, 그러니까 점 보는 거예요. 점 보는 거. 궁극기가 점 보는 거예요. 아까 그 특수능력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이게 점 보는 건데 일정 확률로 두 개까지 럭키 아이템 강화 발동 동시에, 그러니까 궁이 종류 중에 선택하는 거였는데 요걸 배우면 두 개까지 뜰 수 있다는 거고요. 자, 그 발동률이 십오 퍼센트가 늘어나고, 시합에서 지고 있으면 그게 또 십 퍼센트 늘어나서 이십오 퍼센트, 아, 기본 발동 확률에 십오 퍼센트 늘었는데 이제 십 퍼센트는 지고 있을 때 더 는다 이거고. 자, 이 장판 있죠? 장판? 장판 깔리는 게 아까 삼 점 명중이 좋아진다고 했었는데 요 너구리 장판이에요. 너구리 장판. 이 초간 공 들고 뛰는 시간이랑 그냥 뛰는 이게 빨라져요. 이 캐릭터 속도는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그 일반 미도리마랑 똑같습니다. 칠십팔. 자, 그리고 그게 이제 또 증가를 해요. 드리블 속도 삼, 이동 속도 삼, 장판을 밟으면. 그리고 너구리, 너구리인데 이게 세 개까지 된다고 했잖아요. 무제한으로 바뀝니다. 요 장판이 무제한으로 바뀌어요. 삼 점을 너구리를 킨 상태에서 삼 점을 넣어야지 장판이 켜지는 거예요. 그것도 스킬슛으로 넣어야 될 거예요. 깡 삼 점 이런 건 안 되고, 저도 봐야지, 해봐야지 알긴 하겠는데, 자, 삼 점 슛 명중이 그 장판을 깔았을 때 오 퍼센트가 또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 행운의 일격, 요거 같은 경우는 백곰인데 백곰이 슛이 빠르잖아요. 슛이 빠른데 노마크로 넣으면 확정이 되면서 행운의 일격이라는 글자가 백곰이랑 같이 떠요. 근데 어차피 노마크는 잘 들어가기 때문에 요게 엄청난 의미가 있는지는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노마크는 원래 슈퍼 미도리마가 잘 들어, 잘 들어가서 방저가 오 퍼센트가 증가하게 됩니다. 요거는 백곰일 때고요. 그러니까 뭐 노마크 확정인 거는 뭐 당연히 확정일 건데 방저 오 퍼센트 요건 좋죠. 그 이게 진짜 진짜 좋아요. 이게 흑곰인데 흑곰 강화 상태에서 상대편이 블락 시도를 무조건 해야 방해가 들어가요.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백곰하고 백곰이 속, 슛속이 빨라진다 했잖아요. 슛속이 빨라지는 상태에서 얘를 블락 방해까지 넣어야 되는데 이제 방저를 줄여주는 개구리가 있어요. 개구리랑 백곰, 흑곰 다 같이 하면은 이거 진짜 웬만하면 노마크가 뜨거든요. 그래서 요, 요 흑곰 요게 진짜 좀 키포인트, 키포인트가 되고요. 요거 이제 오리를 켰을 때 확장, 그 거리가 확장되거든요. 멀리서 슛을 쏠 수가 있게 되는데 스킬슛을, 이게 삼 점 슛 명중률이 오 퍼센트 상승한다고 합니다. 거, 그 멀리서 쏘는 그 영역에서 쐈을 때. 그리고 필살기 필요 에너지가 십이 마이너스가 되는데 그렇게 하면 사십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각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각성은 점프가 오가 올라가고요. 이게 점을 두 개 카드가 동시에 뜬다고 했는데 일정 확률로 세 개까지 뜨게 바뀝니다. 근데 이게 보니, 보니까 하나, 두 개, 세 개 랜덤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근데 보통 두 개 이상은 잘 뜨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중점 발동률 자체를 상승시켜 놓고 삼중까지 나올 수 있게 하는 거여서, 그러니까 이중점 확률이 높아지고 삼중까지 나오는 거라 일각은 필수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이게 이각 너구리인데 이게 원래는 이 장판에서 슛을 쏘면 명중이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장판이 원래 사라져야 되는데 일정 확률로 안 사라져요, 이각을 찍으면. 그리고 방해가 플러스 오고, 그리고 이게 안 사라지는 확률이 더 높은 것 같더라고요. 게임 플레이하는 걸 봤는데 원래는 무조건 사라지는데 반반인지 모르겠는데 안 사라질 확률이 좀 더 높은 느낌이었어요, 체감상으로는. 자, 그리고 삼각을 보시면 방저고요. 세 개의 아이템을 한꺼번에 띄웠을 경우, 카드 세 개를 한꺼번에 띄울 수 있다 했잖아요. 일각에서 다 띄우면, 다 띄운 상태에서 삼 점을 넣으면 궁회복이 십이나 돼요. 이게 진짜 궁이 사십이면 채우는데 세 개를 만약에 띄웠다? 거기서 삼 점 넣었다? 그러면은 삼 점 분노도 먹었는데 여기 십까지 먹으니까 엄청나게 빨리 찹니다. 궁이 다시 한번. 참고로 궁은 이십 초짜리예요. 이십 초짜리. 이십 초인데 수비 때도 돕니다. 그래서 공격 때 꼭 쓰셔야 되고, 자, 백스텝 슛이 빨라집니다. 요것도 거의 필수죠. 사각이 완전 필수인 것 같아요. 빠르게 놔버리죠 그냥. 예, 빠르게 쏩니다. 뒤로 가는 게 퀵모션. 그리고 오각인데요. 삼 점 슛 플러스 오고 삼 점 슛이 안 들어갈 때마다 이게 불굴의 의지, never give up 그 특성이랑 똑같은 건데 삼 점 슛이 안 들어가면 추가로 삼 퍼가 오르고요. 세 번까지 올라서 구 퍼가 올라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넣어요. 방해를 받아도. 이 특성 자체가 퍼센트가 굉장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안 쓸 수가 없죠 사실. 그러면은 자, 육각인데요. 특수능력은 솔직히 쓰레기인데 요거 <laughs> 페이크 하는 거거든요. 사실 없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돌아올 때 다시 패스 못 주니까. 근데 이동 속도가 플러스 오라서, 그리고 사실 페이크가 나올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뒤에 서 있어야 돼가지고 아니면 뒤에서 앞으로 패스를 주던가. 이동속도 오 때문에 찍는 거다. 육각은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킨은 원래 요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홀로그램 모양이 이렇게 오리 같은 거 위에 뜨죠. 요거 되게 예쁩니다. 이거 한정 스킨이고요. 그리고 새로 나온 왕룬을 일단 볼게요. 훈련장 가기 전에 새로 나온 왕룬이 어우 장난 아니게 좋아요. 이것도 훈련장에서 보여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이게 삼 점슛 명중률 감소가 있잖아요. 멀리서 던지면 에어 볼 잘 나잖아요. 그거를 슛거리를 플러스 이를 늘려줘서 엄청 멀리서 쏴도 그냥 원래 슛 쏘듯이 들어가요. 노마크, 노마크 그냥 들어가고 방해 받아도 똑같은 삼 점으로 판정이 되는 거리가 플러스 이고, 이 밑에 거는 솔직히 노마크 삼 점 명중률 삼 퍼센트인데 요거는 그냥 그렇고, 지금 언스톱 이거 파죽지세에다가 명사수, 그러니까 받은, 받는 거리 플러스 삼에다가 이제 멀리서 쏘는 거 감소 이하고 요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게 Make Some Noise를 하나 껴줘도 괜찮다 요런 느낌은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초기 분노에도 되는데 어찌됐든 방저 삼 점 방저에 방저 패스 혹은 방저 분노 누적이 좋은 것 같아요. 블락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블락을 굳이 갈 필요도 없고 방저로 가서 많이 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대망의 연습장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요거 써보는 건 처음인데 경기 녹화는 좀 떠났거든요. 좀 이쁜 코트에서 해보자. 아, 근데 이 캐릭터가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플레이 영상도 따로 올려드릴 건데, 아, 이게 말이 안 되게 좋더라고요. 자, 일단 궁을 써볼게요. 사십이죠? 이렇게 뜨는데 두 개짜리가 떴어요. 요거 장판이 요 너구리라고 했잖아요. 넣었습니다. 장판 떴죠? 이러면은 이속이 지금 여기 바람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속이 올라가는 거예요. 공 들고 움직여도 똑같고 요런 식으로. 그쵸? 그리고 이제 슛을 조금 보여드릴 건데, 일단 일반 드리블 이렇게 두 번까지 할 수 있고요. 두 번 한 다음에 잠깐만, 일단 쿨 타임을 없애, 쿨 타임 있게 만들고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굉장히 빠르죠? 이게 사각을 찍어서 빠른 건지 제가 사각을 안 찍은 상태에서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쏠 수도 있고요.
요렇게 가서 제자리 슛도 된다고 했었죠. 제일 좋은 건 근데 지금 커트 메타라 조금 이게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데 이렇게 드리블을 두 번 칠 수가 있어요. 한 번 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칠 수 있어. 봐봐요. 캐치하고 드리블을 치는데 또 두 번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모리야마도 그러잖아요. 이래놓고서 요렇게 백스텝까지. 예, 이게 된다는 게 굉장히 놀랍고, 제자리 쏘기도 된다고 했었잖아요. 자, 일단 제자리 쏘는 거 원래 기본인데 여기서 또 드리블 말고 딴 걸 해볼게요. 드리블 말고 슈키를 누르면 제자리에서 한 번 더. 이것도 되게 빠르죠? 그러니까 뒤로 갈까 옆으로 갈까 생각할 때 여기서 또 한 번 쏠 수 있다는 게, 보통 이게 옆으로 안 가면 제자리에서 꼭 생각을 해보면 사쿠라이 료를 보면은 여기서 바로 뜬단 말이에요. 여기서 야, 얘 첩불하겠다. 드리블 치는 거 딴 애가 봐줘라 이거거든요. 근데 그냥 여기서 또 해버리면, 여기서 두 번 쏘거나 백스텝을 해버리면 상대가 돌아버리는 거예요. 옆으로도 갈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방해를 넣어라 이거지 결론은. 근데 궁을 써버리면 또 이게, 자, 개구리 지금 여기 개구리 보이시나요? 방저 부채꼴이 완전 줄어들었죠. 이거 요걸 블락을 쳐야 돼요. 방해를 넣어야 돼요. 자, 흑곰 나왔습니다. 흑곰은 블락을 무조건 쳐야 돼요. 안 그러면 요렇게, 이게 진짜 개사기예요. 그래서 상대가 블락을 무조건 쳐야 돼요. 흑곰으로 상대가 방해를 아마 넣을 테니까 한번 해보면은, 아, 이거 떠버리네 블락을. 이거 제가 플레이 영상에 근데 나올 거예요. 플레이 영상에 나올 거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오리 오리 요거 요 초록색 보이시죠? 여기서 이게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아까 새로운 특능 보여드렸잖아요. 새로운 특능이 얼마나 사기적이냐면, 지금 오리 요, 요 부분, 아, 요 부분에서 쏴볼게요. 들어가죠? 거리 감소가 이만큼 좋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왼쪽, 오른쪽 위에 한번 보세요. 그게 발동이 되나 안 되나? 여기서도 되나 발동? 아, 여기서도 발동이 되긴 하는데, 발동은 되는데 멀다고 뜨더라고요. 결국에는 완전 하프코트까지는 안 되고 한 요쯤에서 던지면 더 멀리서 던져볼게요. 요, 요쯤에서, 한 요쯤에서 던져도 들어가요, 무조건. 거리 감소 이 특성이 이 캐릭한테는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요, 요 슛이 방해가 안 먹는 걸로 알고 있어서 무조건 블락을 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일단 첫 번째고, 한계 확장을 요거 오리로 하잖아요. 오리로. 오리로 하면은 여기서 되잖아요. 이게, 이게 이 특능 때문에 무조건 들어간다 이거야. 원래는 멀어서 이게 에어볼이 나야 되는데 확률적으로 노마크도 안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이게 들어간다 이거예요. 이 특능 때문에. 아, 이 특성 때문에. 그래서 이 캐릭터한테는 이 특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오리만 켜져 있다고 하면은 이 멀리서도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커버해야 될 범위가 굉장해지는 거예요. 드리블 치고 했을 때. 그래서 백곰, 흑곰, 오리, 뭐 백곰, 흑곰, 개구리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인 카드가 되는 거고, 하나만 나왔을 때 좀 많이 안 좋죠. 그리고 이게 카드가 보시면은 조금 걸리거든요. 그냥 오른쪽 위를 쳐다보세요. 여기를. 이게 delay가 있어가지고 그냥 궁 키자마자 오른쪽 위를 딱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쵸? 요걸 보면은 이미 늦고, 사실 이펙트가 오리는 위에 뭐가 뜨고 뭐는 옆에 이렇게 뜨고 이런 게 있는데, 그걸로 보시는 것보다 그냥 오른쪽 위를 빠르게 쳐다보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백곰, 노마크일 때 무조건 백곰 저게 뜨거든요. 흑곰일 때는 상대가 블락 안 하면 저게 뜨면서 확정이고, 두 개 다 떴을 때는 상대가 블락 안 뜨면 상대가 붙어 있어도 노마크 판정이 되기 때문에 이상하게 백곰으로 떠요. 원래는 흑곰으로 떠야 되는데 백곰으로 뜨더라고요. 둘 다 있을 때는. 흑곰께. 이게 여러분들이 제가 말하는 걸 바로 이해 못 하실 거예요. 저도 바로 이해 못 했어요. 그래서 게임을 좀 여러 번 보시거나 아니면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제가 하는 말이 결국에 무슨 말인지 나중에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플레이 영상까지 포함해서 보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각성이랑 뭐 재능 등등 여러 가지 봤는데, 일단 요거 다음에 플레이 영상까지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때 질문을 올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요거. 예. 아, 그, 그나저나 코트가 너무 예쁘네. 갖고 싶네 이거. 자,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